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비싼 곳 어디일까요? 아시겠지만 송도입니다. 그럼 송도 다음으로 비싼 곳은 어딜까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곳 아닙니다. 예상 외의 지역이었습니다. 결과가 예상 밖이네요. 반대로 제일 안 오르는 지역은 또 어딜까요? 송도가 오억 오를 때 가장 낙후됐다는 동인천 쪽 얼마 올랐을까요? 오늘 부티인과 함께 하시죠. 인천시 아파트 가격 지역에 따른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비싼 동네는 갈수록 비싸지고 싼 곳은 잘 오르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 인천연구원의 소중한 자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아파트 실거래가 변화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인천을 생활권역으로 나눴는데요. 동인천, 중구와 동구 전 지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안권역, 미추홀구, 도화동, 숭의동, 용현동, 학익동이 들어가 있고요. 주안동은 구월 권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남동구와 미추홀구가 구월 권역이고요. 연수 남동, 연수구, 그리고 남동구의 서창, 논현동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송도권역, 우리가 아는 송도국제도시고요. 부평, 부평구 전 지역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양, 계양구 전 지역이고요. 검단권역, 검단동, 원당동, 당하동 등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라 권역이 상당히 넓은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청라동 외에 가정동, 성남동, 신현 원창동 등이 청라 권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영종권역, 영종동, 운서동, 용유동 등 포함되어 있고요. 이천육 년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매가, 아파트 실거래가 변화에 대한 자료인데요. 각 권역별로 매매가 그리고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조사가 됐습니다. 그에 따른 상승률도 나타내고 있는데요. 순수한 상승률로만 본다면 청라권역 삼백이십이 퍼센트로 제일 비율이 높게 올랐습니다. 반면 동인천과 송도가 제일 상승률이 낮았는데요. 송도 원래부터 비싼 곳이라 백칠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현재 제일 비싼 곳인데도 말이죠. 반면 동인천의 상승률이 낮은 이유, 송도와는 다른 이유인데요. 이천십일 년 제일 꼴찌는 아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제일 꼴찌가 됐습니다. 그만큼 낙후되면서 상승률에 정체가 왔다는 뜻이죠. 이천이십일 년 가장 비싼 곳은 어딜까요? 매매 평균 실거래가 예상했듯 송도입니다. 송도 입주 초기에 비해서 지금 현재 백칠십오 퍼센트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억에서 팔억 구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한 삼억 팔천만 원 정도 오른 거죠. 그럼 제일 싼 곳은 바로 동인천 생활권입니다. 송도 삼억 팔천만 원 오를 동안 동인천 칠천만 원 올랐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훨씬 덜 올랐죠. 남들 보통 일억 천만 원에서 이억 이상 오를 때 동인천만 칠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격차 많이 벌어져서요. 동인천과 송도, 송도가 한 다섯 배 정도 더 비싼 걸로 나타나고 있네요. 그 다음 싼 곳 주안 이억을 간신히 넘겨서 두 번째로 싼 지역이 됐습니다. 송도 다음으로는 영종, 연수남동, 청라, 검단, 부평 순서였는데요. 눈에 띄는 게 송도 다음으로 비싼 곳이 청라가 아니라는 점이죠. 영종도, 옥련동, 연수동, 서창동이 청라보다 더 비싼 것으로 돼 있습니다. 청라 삼억 삼천만 원, 그런데 영종도가 삼억 오천만 원, 연수남동 삼억 사천육백만 원 나타나고 있습니다. 청라가 두 번째가 아닌 네 번째네요. 근데 여기도 이유가 있습니다. 청라가 네 번째인 이유, 권역별로 묶이면서 청라국제도시와 석남동, 가좌동, 신현원창동이 함께 묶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하게 표시해둔 곳, 이곳이 바로 청라국제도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찐 청라가 되겠죠. 다른 지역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청라 권역의 가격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찐 청라, 청라동만 따지면 송도 다음으로 올라오겠죠. 이번 자료가 그 근거가 될 겁니다. 십이억의 벽, 이천이십일 년 단지별 실거래가 분포인데요. 파란색으로 갈수록 비싸게 거래가 됐다는 뜻입니다. 십이억 또는 십이억 초과는 송도 그리고 청라만 나타났습니다. 색깔이 파란 지역이 찐 청라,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지역을 포함했기 때문에 청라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송도, 청라 생활권이 높고요. 원도심인 인천항, 경인고속도로, 경인철도 주변은 실거래가가 낮았습니다. 갈색에 가까울수록 싼 아파트들이 많았다는 뜻이죠. 그럼 전세는 어떨까요? 전세가는 매매가보다 더 높은 상승률 나타냈습니다. 청라가 사백십일 퍼센트 아주 놀라운 상승률 나타났는데요. 이천십일 년 십 년 사이에 칠천육백에서 삼억 천이백만 원으로 이억 사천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반면 전세가 제일 비싼 곳 송도고요. 사억 삼천만 원, 처음보다 이억 칠천만 원이 올랐네요. 송도와 청라만 유일하게 전세가가 삼억대 이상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 부평, 검단, 연수 남동 순서입니다. 인천 전체로 보면 이억 오천칠백만 원 평균 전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송도와 청라가 쌍끌이로 평균 가격을 올렸고 다른 지역은 아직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 매매가 비율, 전세가율, 갭 차이도 보겠습니다. 갭 차이가 적을수록 내 돈 조금 들여서 전세 놓기 좋다는 뜻이겠죠. 전세가율 주안 구십육 점 구, 구월 구십육 점 일, 청라 구십삼 점 팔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여기가 구십 퍼센트를 넘긴 곳이고요. 이 데이터로만 보면 매매가 일억, 전세 구천만 원에 세팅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반면에 송도 사십팔 점 육, 영종도 육십사 점 팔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데는 갭으로 사기가 어려운 곳이란 뜻이겠죠. 근데 우리 실제로 찾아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나타나는 구월, 주안, 청라에서 실제로 전세가율 구십 퍼센트 넘는 곳 찾기는 힘드실 거예요. 이 데이터가 상당히 넓은 범위에서 몇 개 동을 합쳤고요. 또 청라 권역에는 청라 말고 다른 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주안동은 주안 권역이 아닌 구월 권역에 포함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실제 약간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인천연구원은 이렇게 금액이 오르고 내리는 이유를 분석했는데요.
현금 유동성 증가 그리고 미분양 물량의 증감도 가격에 영향을 준다고 했습니다. 미분양이 많았을 때는 실거래가가 하락 또는 정체하다가 미분양이 소진되면 급격히 가격이 오른다는 분석입니다. 또 거래량도 함께 살펴보는데요. 미분양 감소 시기에 거래량이 많았고 미분양 소진 뒤 실거래가가 상승할 때도 거래량이 많았다고 합니다. 생활권별 거주 환경, 특히 역세권, 대중교통 여건이 가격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여기서 오백 미터를 기준으로 역세권과 비역세권 아파트를 구분했습니다. 역세권이 삼천만 원 정도 더 비쌌고요. 전세도 천만 원 정도 더 높게 나왔습니다. 대중교통 여건도 살펴봤는데요. 서울 및 인천 도심 출퇴근이 비교적 양호한 부평, 구월, 계양 생활권은 아파트 실거래가가 비교적 빨리 이전 가격을 회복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이제 각 지역 내 양극화 한번 살펴볼게요. 지니 계수란 건데요. 일에 가까울수록 양극화가 심해진다는 겁니다. 지니 계수가 가장 높은 곳 주안, 가장 낮은 곳은 송도고요. 주안권, 비싼 곳과 싼 곳의 차이가 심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송도는 전체적으로 다 비싼 동네라 오히려 양극화는 적었다는 뜻이고요. 오분위 배율이란 것도 살펴볼게요. 일보다 크면 클수록 양극화가 심하다는 건데요. 이거에 따르면 양극화 제일 심한 곳 청라, 제일 적은 곳 송도 나타났습니다. 역시 청라도 찐 청라 그리고 그 외 다른 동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이터 차이가 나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데이터들을 보면 양극화가 덜한 곳 검단, 동인천, 영종, 송도 순서인데요. 송도 뭐 다 비싸기 때문에 양극화가 적은 곳입니다. 반면 동인천 아예 반대인데요. 다 싼 곳이기 때문에 지역 내 양극화가 덜한 곳이고요. 검단, 검단, 우리가 아는 검단 신도시 아파트, 이 비싼 가격들이 아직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양극화가 덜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영종도, 여기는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지어진 아파트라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는 뜻이고요. 자, 이 보고서는 양극화 유형 네 가지 타입으로 구분했는데요. 먼저 A, 구월, 주안, 청라입니다. 노후 아파트가 증가하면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곳. B, 계양, 연수 남동 권역인데요. 가운데 가격 비율도 증가하고 있지만 더 비싼 아파트들 가격이 올라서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C, C, C는 신규 주택 부족, 원도심 재생으로 양극화가 줄어드는 곳인데요. 인천에선 없고요. 부평, 영종, 동인천, 송도 가격 평준화되면서 양극화가 줄어들고 있는 곳입니다. 인천 전체로 보면 A 유형인데요. 비싼 아파트는 더 오르고 가운데층은 부족하고 원도심 노후화로 인해 하위 품질 주택가격 정체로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 권역별로 살펴볼게요. 검단, 동인천, 송도 싼 가격대가 오르고 있고요. 계양만 특이했습니다. 모든 가격대, 싼 아파트, 비싼 아파트 모든 가격대가 오른다. 구월, 부평, 연수남동, 영종, 주안, 청라 이 지역들은 비싼 아파트가 더 오르고 있다고 분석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천연구원 분석자료 보고서 살펴봤는데요. 주로 아파트 양극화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었는데요. 이 보고서 보니까 조금 더 재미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다음 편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로 또 한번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부친이었습니다.